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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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조아가현샘.
여러분 안녕하세요. 커미조아가현쌤입니다. 네, 어, 지금 오늘 가져온 문제는 고급 필터 조건부서식 문제입니다. 어, 사실은 다 조건부서식 문제고요. 근데 한 화면에 다 제가 구성을 하느라 하나는 고급 필터로 바꿨습니다. 네, 일단 AND_WEEKDAY 함수를 통해서 구하는 것과 row quotient ISEVEN 함수를 통해서 구하는 요런 유형의 문제 두 문제고요. 자, 이걸 댓글과 메일로 받았는데 지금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셨어요. 제가 답글도 달기도 했지만 지금 여러분들께 어, 모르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원래는 이거 조건부 서식이에요. 조건부 서식이라서 수식을 입력 후 이렇게 블럭 잡고 가는 유형으로 출제가 됐고요. 근데 저는 일단 고급 필터로 변형을 했습니다. 수식 입력하는 방법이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식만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지투부터 지쓰리 여기에다가 수식을 입력을 할 거고요. 조건이 뭐냐? 품목명이 침대가 아니고 네, 배출일이 금요일이거나 토요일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문제가 뭐냐? AND 함수만 줬는데 이건 나가 왔어요. 보통은 이거를 우리가 OR 함수 안에 넣어주면 되는데 AND만 왔어. 자, 고민이 되겠네. 그죠? 자, 근데 우리가 WEEKDAY 함수의 특성상 금요일과 토요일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고 가시면 아주 쉽습니다. 자, 제가 weekday를 한번 쓸게요. WEEKDAY. 여기 와서 탭 버튼. 자, 이 날짜가 들어갈 거고 우리가 고급 필터 조건부 서식을 수식을 같은 걸로 통일하기 위해서 에프 포를 세 번 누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열에서만 나는 계산할 거야의 의미로 해놓고, 자, 일단 금요일과 토요일인데, 자, 만약에 이 번 유형 문제에서 이 번 유형으로 해라 그러면 이 번 유형으로 해야 되고 일 번 유형으로 해라 그러면 일 번 유형으로 하는데 그런 말이 없어 그러면 알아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일 번 유형으로 할게요. 일 번은 뭐죠? 숫자 일 번이 일요일이야. 칠 번이 토요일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계산했더니 어, 삼 번이 나왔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이렇게 계산이 됐는데 우리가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이 일요일이 일 번인 유형이라면 금요일은 몇 번? 일, 월, 화, 수, 목, 금 육 번이 되고 토요일은 칠 번이 되겠죠. 그죠? 지금 이게 일요일이 일 번인 유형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금요일이거나 토요일이니까 육 번, 칠 번을 원하면 육 번, 칠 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 번호가 육보다 크거나 같아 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팔 번은 없잖아. weekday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만 돼 있잖아요. 그죠? 일 번인 유형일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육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알겠죠? 요거. 근데 만약에 이 번 유형으로 월요일이 일 번인 유형으로 하라 그랬어. 그러면 이게 월요일이 일 번인 유형이면 숫자가 달라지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게 월요일이고 이게 화요일이고 이렇게 되는 건데, 자, 만약에 월요일이 일 번이면 이게 몇 번이 되는 거죠? 월, 화, 수, 목, 금 하면 오 번이고 토니까 육 번이 되죠. 그래서 만약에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육, 오, 육, 칠 하니까 일요일까지 들어가는 거야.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단 오 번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오 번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범위 설정처럼 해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육보다 작거나 같아 이 조건을 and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우리가 숫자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연속되어 있는 숫자인데 and만 왔어. 그러면 뭐뭐부터 뭐뭐까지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부터 육까지는 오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아. 이렇게. 알겠죠? 근데 그냥 일 번, 이 번 유형이 없어. 그러면 아까처럼 이거를 일 번 유형으로 해서 일요일이 일 번인 유형으로 한 다음에 크거나 같아 육 하는 게 더 간편할 수도 있겠네요. 알겠죠? 두 가지 방법 다 쓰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저는 일 번 유형으로 쓰고 이게 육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그 다음에 뭐죠? 품목명이 이거 에프 사 세 번 빵빵빵 아니야. 뭐가? 침대가 아니야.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위에는 조건이라고 쓰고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지금 WEEKDAY 함수 일요일이 일 번인 유형으로 해서 금요일 토요일이니까 육 번, 칠 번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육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아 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가야죠. 요거 찍고 데이터 고급. 어, 디리링 다 잡혔어. 어, 제가 아까 한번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범위, 그 다음에 복사 위치를 지금 어느 셀에다 주라 했냐면 아이 투에다 주라 그랬어요. 근데 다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일단 다 갖고 옵니다. 이렇게. 자, 다 갖고 온 다음에 품목명, 수량, 배출일만, 품목명, 수량, 배출일만 필요해. 분류랑 규격이 필요 없어. 그럼 분류 잡고 컨트롤 키 규격 잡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바로 가기 삭제 눌러주셔도 되고 컨트롤하고 마이너스 키를 딱 누를게요. 그러면 바로 딱 뜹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 다음에 셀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밀어야지 이 셀들이 이렇게 왼쪽으로 당겨지겠죠. 이렇게.
자, 지금 요거는 아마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 더블 클릭해서 늘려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요거 일 번 문제 끝났습니다. 알겠죠? 만약에 이게 조건부 서식으로 나왔어. 그럼 이 수식을 그대로 복사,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첫 번째 셀 빼고 이렇게 들어가서 가서 조건부서식 새 규칙 가서 수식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원래 문제는 조건부서식 문제였다는 거. 자, 두 번째. 자, 이 번 에이 삼부터 이 이십사. 네, 이 영역에 조건부 서식을 설정을 할 거예요. 근데 품목명의 행번호. 자, 일반적으로는 그냥 행번호에서 그냥 어떤 거든 상관없기 때문에 행번호를 구할 때 로우라는 값을 구합니다. 로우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선택된 셀에 행번호가 넣어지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품목명의 행번호. 자, 그럼 비삼, 비사, 비오 이 값들이 잡혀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모든 셀의 행번호를 구하는 로우로 구하는 게 아니라 비삼 셀 품목명의 행번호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로우 이렇게 비삼 셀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자, 조건부 서식이니까 에프 포 세 번 빵빵빵 해서 열 고정. 자, 이렇게 하면은 삼 행이 나오죠. 근데 행번호를 사로 나눴어. 사로 나눴는데 우리가 보통 나머지, 그 짝수일 때 나머지를 구해서 엠오디가 나오는데 QUOTIENT 함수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값을 QUOTIENT 안에 넣어서 큐유오, quotient는 뭐냐면 두 수를 이 숫자를 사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해줘요. 그 몫, 몫의 정수 부분을 구해줘요. 삼을 사로 나누니까 영 점 뭐뭐뭐 나오겠죠. 그래서 정수 부분이 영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럼 요렇게 구해지는 거야. 알겠죠? 근데 목, 뭐 행번호를 사로 나눈 나머, 나눈 수가 짝수야 라는 값을 하기 위해서 이게 짝수인지 홀수인지 구하기 위해서 어떤 함수가 나왔냐면 ISEVEN 함수가 나온 거예요. 자, is라는 함수가 나왔다. 그러면 판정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ISEVEN 안에 넘버 숫자 하나만 넣는 거죠. 그냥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간단하게. 자, 지금 이 문제는 딱 아예 필드를 정해줬기 때문에 품목명의 행번호로 해서 그냥 이렇게 넣고요. 일반적인 경우는 요거 비워놓고 계산하는 게 빠르고요. 이렇게 이거의 행번호를 사로 나눴을 때 몫을 구했는데 그 값이 짝수야 라는 값으로 구해줍니다. 자, 엔터 치면은 true 값이 나올 거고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구해지거든요. 그럼 true, false, true 이렇게 됐는데 조건부 서식이니까 일의 true 값이 나온 이 행 전체, 행 전체가 색깔이 바뀌어져. 그게 조건부 서식인 거죠. 자, 이 수식 복사할게요. 자, 수식 입력줄에서 드래그 해서 복사하셔도 되고 컨트롤 C 누르시고요. 제가 이에스씨 눌렀습니다. 자, 블럭 잡고 홈 가서 조건부 서식 새규칙 수식 콕 컨트롤 V 눌렀어요. 그 다음에 서식 가서 자, 채우기를 노랑이야. 채우기 노랑. 어, 노랑인지 모르겠네. 자, 노랑인지 모르겠는데 노랑인 줄 알겠지만은 모르겠어. 그러면 여기서 노랑 확인합니다. 어, 네 번째가 노랑이었어? 그러면 여기 가서 노랑 이렇게 하시면 돼요. 확인. 확인. 자, 그럼 이렇게 바뀌죠. 그럼 이렇게 true 값이 나온 부분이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delete 눌러주시고. 네, 이렇게 두 문제 풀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문제는 어, 조건부 서식으로 나온 문제예요. 근데 제가 조건부 서식 문제가 하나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고급 필터 유형으로 바꿨고요. 만약에 이게 조건부 서식이야. 그러면 이 수식을 그대로 복사하셔서 복사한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가서 조건부 서식 새 규칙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데이터 지금 유아용 유아용 자동차, 가구류, 유아용 자동차, 여기 배출에 해당되는 데이터들만 서식이 바뀌겠죠. 근데 저는 지금 고급 필터로 조금 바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 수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식을 어떻게 입력하는지 알겠죠? 네, 간단하게 문제 풀어봤고요. 이런 문제가 똑같이 나왔다고 하니까 데이터는 다르지만 수식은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작성하는 방법 잘 익히셔서 조금만 응용이 돼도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풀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강에서 만날게요. 안녕.